예. 아니, 저는 많이 못 마셔요. 내일 아침.
아니, 순서대로, 순서대로 갈 거니까.
예, 예.
나도 내가 지금 이거
이거는, 이거는 스파클링 와인.
내일 아침 새벽에. 근데 여덟 시, 여덟 시 사 분 차가, 여덟 시, 아니, 그 영국 가셔서 따셨다는.
아니요, 영국 주관기관이 땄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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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영국 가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거?
그래, 그래, 그래.
아니, 또 가야 되는데 이게
오케이.
소믈리에 배지인데
맞아, 맞아. 그때 한번 이거 따면은 한잔 하자고 그랬어.
한번 짜볼까요?
따면 한잔 한다고 그랬어.
제가
어,
이렇게죠?
아이,
한번 눌러주세요.
그러네. 아이, 딱 그거는 또 이벤트를.
어,
이거는 프로세코. 그 다음에 스페인에서는 까바. 그 다음에 그 프랑스의 그 샴페인 지방 이외에는 크레망. 그렇게 부르는데, 그렇게 부르는데 요거는 이탈리아의 프로세코의 일종의 스파클링 와인.
음, 음,
식전주.
네.
그러니까 요거는 스파클링 와인이 절대 뻥소리가 나면 안 돼요. 뻥소리가 나면 이거는 소믈리에 못 네?
<laughs>
아, 스파클링 와인은 전체, 샴페인은 샹파뉴, 샹파뉴 지방에서 나오는 것만 샴페인.
음,
아, 자, 이어.
아, 그게 됐습니다. 지금
떨지는 않아요.
음,
좀 더? 좀 더? 자. 네, 아니, 됐어요. 제가 딱.
네.
아니, 나, 놔두세요.
아,
입니다.
뒷모습이.
분위기, 분위기 확산해.
똑같아요. 똑같아요. 향을 보고
음,
원리 다 그걸 해서 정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시에나하고 기업이 일종의 국경선을 정한 거예요.
음, 음,
아, 요, 이게 어쨌든 요거 산지오베제라는 와인을 했다고.
기념으로
응.
음.
무슨 리제르바? 그런 걸로 이제 숙성 기간에 따라 분류를 하니까.
제가 이천십육이라고 써 있는데, 그러면은 십 년 가까이.
이건 아르헨티나 말벡. 아르헨티나의 멘도사 지방에서 나오는 건데, 근데 아르헨티나가 사실은 이렇게 이 나라가 이렇게 있잖아.
예.
근데 여기는 산지가 어디냐면 안데스 산맥. 그러니까 여기에 이제 나오는 데가 해발고도 한 팔백에서 천이백 미터 그 사이에서 재배를 해요.
아, 온도차가 심하겠다. 이게
음.
가면 되지.
아니고, 저기 많이 마시면은 어지러워.
와인
요거, 요거 바꿔서.
그게 이제 아르헨티나의 멘
자고, 한- 자고 가세요, 자고.
이제는 쓰러질 때는 쓰러지.
자고, 자고.
또 한잔 가서 쓰러지면 안 돼.
주무시고, 주무시고.
백 대표 좀 이따 하고, 요게 이제 아르헨티나의 그 말벡인데요. 아, 충분히 swirling하고
안 되나요?
돼지고기는 술하고 어울리죠.
이게 시험에 안 나가면 자꾸 물어보니까 헷갈리지.
아니 이게 아니야, 이 같은 와인이야. 같은 와인인데 조금 더 드린 이유가
이게 소믈리에 마시는.
저희도 이제 약간 휴식.
예.
휴식.
특히 다시 여기 잘 따라와서 따라오고.
예. 담배도 한 대 피고.
아, 그러니까 원래
<laughs>
네, 들어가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기 어디 어디 가셨어요? 진짜 들어갈게요 일단.
예.
이사님.
먼저 가세요. 먼저 가세요. 예. 음.
아 진짜 그, 그 맛있는 문어를
어.
뭐랄까 입문용으로
이거 어디 아파트야?
여기 호반
몽펠리네. 와.
이렇게 사진을 한번 찍어?
응, 이거 너무 질러.
보면은 티가 없어요. 그런 것 같아요. 언니도 항상 제가 언니 보면 얘기하는 언니 얼굴에 그 교수님 좋아요.
왜요?
아니 하고 싶은 얘기 뭐냐면 되게 웃긴.
목구멍 맛있다며?
네? 목구녕, 목구녕 여기 나중에 갑니다.
예.